네, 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주시 대신면에 나와 있어요. 오늘 그 안내해드릴 매물은 3억대 중반에 나온 아주 예쁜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이제 한 400m 정도 들어오시면 되는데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제가 우리 주택, 우리 이렇게 보시다시피 태양광 설치가 돼 있는 주차 공간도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저희 주택 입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2차선 도로에서는 한 400m 정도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주 원주 고속도로 대신 IC에서는 한 3km 정도 거리예요. 그리고 이제 대신면 생활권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학교, 마트, 농협, 뭐 편의시설 걸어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저희 주택 자리에 있습니다. 교통 좋고 자연환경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주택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은 청정지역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흐린데 하루 종일 일조량이 풍부한 남향주택이에요. 저희 주택 토지 면적이 250평입니다. 도로지분 포함해서요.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은 38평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축 구조는 목조이고요. 2018년 8월 달에 이제 준공이 난 주택입니다. 난방은 LPG 가스랑 태양광. 그리고 이제 실내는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이제 방향이 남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저희 주택 가장 중요한 매매가 3억 6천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우리 앞마당 정원 한번 보여드리고요. 설명드릴게요. 우리 주인분 네 분이 거주를 하시면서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이제 우리 경계 한쪽 편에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토지 앞라인의 경계, 이렇게 소나무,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꽃나무들, 그 다음에 이제 야생화들 많이 식재하셔가지고 굉장히 이뻐요. 제가 이쪽 면에서 측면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정원이 굉장히 잘 꾸며져 있고 조경수라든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오픈된 창고, 뭐 농기구들 놔둘 수 있는 그런 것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야생화라든가 철쭉, 뭐 단풍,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쪽 면에서도 우리 그 뒤에 석축 사이사이 철쭉이라든가 야생화, 뭐 각종 나무들도, 꽃나무들도 많이 이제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에서도 이렇게 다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뭐 가족들이나 지인분들, 손님들 오시면은 야외에서 이제 식사, 뭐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일단은 저희 주택 환경이 너무 좋고요. 주변에 이제 쾌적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혐오 시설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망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앞에 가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평생 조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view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뭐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앞마당 정원, 그리고 이제 하루 종일 햇살이 비추는 남향주택이라, 그리고 이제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 문을 통해서 우리 앞마당 나갈 수 있는 그런 연결 통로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크기가 괜찮아요. 뭐 냉장고, 큰 냉장고 한 여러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욕실입니다. 1층 욕실이고요. 그리고 저희 주택은 1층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붙박이 장이 있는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사용 중인 방입니다. 여기도 이제 한 8자 되는 정도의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층 구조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야외 테라스 작은 거 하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2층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이 2층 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뭐 이런 공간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작은 테라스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주택 앞마당 가서 마무리 설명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250평입니다. 도로 포함이고요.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이 38평입니다. 목조 구조고요. 2018년도 8월 달에 준공이 난 주택이고요.
LPG 가스 태양광 이용하고 있고요. 실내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가 3억 6천에 나온 특급 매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광주 원주 고속도로 대신 IC에서 대신 ic 3km, 그리고 이제 대신면 생활권 걸어서 한 10분이면은 학교, 마트, 농협, 편의시설 다 이용할 수 있는 저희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이제 자연환경 좋고 청정지역의 남향주택에 이제 살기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판단되고요. 일단은 금액이 워낙 좋습니다. 3억 중반에 저희 주택 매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답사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